네, 안녕하세요. 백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을 딱 하나만 짚고 가려고 합니다. 요즘 시장에서 주인공은 단연 이더리움인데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이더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어떤 구조로 오를 거냐, 그리고 도대체 언제 팔아야 하냐, 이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더가 중요한 이유는 뭐죠? 네, 이더가 올라야 진짜 알트장이 옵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이 알트코인과도 직결되는 이야기니까 오늘 영상은 집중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그 전에 짧게 지난 매매와 분석을 복귀해 보자면, 지난 영상을 통해 비트코인이 이 상승 채널에 하단 라인에 복귀하는 그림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더 큰 상승이 연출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선물정복귀방을 통해서는 이 채널 안으로 회귀하는 움직임이 컨펌됐을 때, 이 채널 안으로 회귀하는 움직임이 컨펌됐을 때 저는 이 구간에서 롱 포지션 진입을 브리핑을 드렸고요. 그리고 여기서 진입했던 롱 포지션은 이전에 이 하락 파동에 대한 되돌림 0.886, 이 0.886 구간에서 이 105K 부근에서 전량 익절하면서 익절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두 번의 매매를 진행했는데 차트를 1시간 봉으로 보시면 5월 14일 날 이 구간이었습니다. 여기 안에서 harmonic 패턴에 가틀릭 패턴을 대입을 해가지고 이 구간에서 저는 숏 포지션 진입을 했습니다. 뭐 똑같은 구간이에요. 그래서 목표가를 좀 크게 잡았다가 거기까지 내려가지 않고 내려오고 올라가면서 본절 로스로 아쉽게 매매는 마무리가 됐고요. 그 다음 매매로는 다음으로 어제였죠. 5월 15일 날 브리핑 드렸던 내용이 비트코인이 여러 박스권 내에서 움직이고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여러 번 저항을 받았던 구간과 또 여기도 여러 번 저항과 지지가 나왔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박스권이 존재를 하고 이 박스 안에서 매매를 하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에 이 박스 하단이 깨지면서 여기서 숏 포지션 진입을 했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 박스 하단 깨지는 구간에서 숏 포지션 진입을 하면서 돌파 매매를 진행을 했고, 이때 당시 102.1K 구간을 목표가를 두고 여기가 대략 102.8K 부근일 거예요. 그래서 타겟가에 도달을 하면서 102.8K 진입했던 숏 포지션은 102.1K에 익절을 하면서 매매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래서 총 두 번의 익절 그리고 한 번의 본절로 포지션은 마무리됐고요. 여기까지가 지난 매매와 분석입니다. 그럼 다음 이더리움 차트로 넘어가 볼게요. 네, 이더리움 월봉을 보면 이번 달 월봉 마감이 대략 2주 정도 남았는데 2주 안에 이런 형태의 캔들 패턴으로 마감한다라고 한다면 진짜 떡상 직전하는 캔들 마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정말 이렇게 캔들이 마감하는데도 이더리움이 또 하락한다라고 하니 뭐하니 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 말은 진짜 믿고 걸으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 캔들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캔들의 형태를 morning star candle 패턴이라고 합니다. 네, 오른쪽 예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봉 캔들 이후에 작은 캔들이 발생을 하고 그 다음 양봉이 이 첫 번째 음봉을 다 잡아먹는 캔들 보시면 음봉 캔들이 발생하고 작은 캔들 발생, 그 다음 양봉이 이 음봉을 거의 다 잡아먹는 또는 잡아먹는 캔들을 morning star candle이라고 하고요. 보통 이런 캔들은 추세 전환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캔들이에요. 제가 이전에도 이런 캔들을 다뤘었는데 이런 캔들이 발생하면 보통 추세 반전으로 크게 상승할 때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적도 있어요. 확률이 무조건 100%는 아니에요. 신뢰도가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만큼 안 나왔던 이유는 이런 캔들 패턴을 1시간 봉, 4시간 봉 또는 많게는 1봉에서 대입했을 때는 변수가 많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모든 기술적 분석은 시간 프레임이 작으면 작을수록 그만큼 변수가 생깁니다. 하지만 지금 이 캔들의 형태가 어디서 발생을 했죠? 네, 월봉에서 발생했습니다. 월봉에서 발생하면은 이건 거의 100%에 가까운 확률로 무조건 상승합니다. 이런 캔들이 발생했을 때는. 제가 이에 대한 명확한 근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말씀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떡상메들리 채널 무료 텔레그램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뉴스 시황 브리핑이나 차트 브리핑을 좀 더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도움 받아 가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시작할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더리움 이 월봉이 이전에 음봉이었던 여기 2200달러 부근 있죠. 여기 위에서만 마감한다라고 한다면, 이 형태로만 마감한다라고 한다면 다음 이더리움이 상승할 확률은 83.4%고요. 하락할 확률은 16.6%입니다. 이게 뭐 개소리야 라고 할 수 있는데 들어보세요. 이 코인 시장의 대표 종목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차트에서 월봉 기준으로 이렇게 morning star candle이라고 하죠. 이런 morning star candle 패턴이 나온 건 지금까지 딱 6번이었습니다. 그리고 월봉 기준으로 이렇게 morning star candle이 출현하고 하락했던 적은 단 한 번뿐입니다. 자, 그럼 빠르게 과거 차트를 backtesting을 해볼게요. 먼저 과거 2023년 1월 이더리움 월봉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음봉 캔들 이후에 작은 캔들, 그리고 양봉이 이 첫 번째 음봉을 거의 다 잡아먹었죠. 그 이후에 끝까지 상승 말고 모멘텀 상승만 최소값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이 종가 기준으로 종가 대비 대략 한 36% 상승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더리움 2020년 10월 차트도 보시게 되면은 음봉 캔들, 작은 캔들, 그리고 그 다음 양봉이 이 첫 번째 음봉을 다 잡아먹는 캔들로 마감을 했죠. 이때 당시 이더리움은 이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이 고점 종가 대비해서 대략적으로 610% 상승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차트로 넘어올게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 월봉으로 넘어오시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웬만한 저점에서는 이렇게 morning star candle이 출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천천히 backtesting을 해볼게요. 네, 비트코인 2023년 10월 차트도 보시게 되면은 음봉 캔들 그리고 작은 캔들, 양봉이 첫 번째 음봉을 다 잡아먹었죠. 여기 종가 대비해서만 상승분, 끝까지 상승 말고 다음 상승 모멘텀까지만 볼 거예요. 최소값만 보는 건데 최소값만 해도 112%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비트코인 2023년 1월 차트도 보시면 morning star candle 이후에 종가 대비만 해서 다음 이 상승 캔들까지만 볼게요. 이때도 37% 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과거로 넘어와서 2020년 1월 비트코인 차트도 보시게 되면은 morning star candle이 발생합니다. 음봉 캔들, 작은 캔들, 그리고 다음 양봉이 음봉을 거의 다 잡아먹습니다. 근데 이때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상승에 실패했습니다. 여기서 저점을 깼어요. 근데 이때가 그 단 한 번에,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 단 한 번의 실패 사례가 이때예요.
그리고 10년 전 과거로 넘어와서 비트코인 2015년 10월 차트도 보시게 되면 여기서 morning star candle이 발생하죠. 이 안에서 음봉 캔들, 작은 캔들, 그리고 양봉이 이 음봉을 다 잡아먹죠. 이 이후에 상승분도 우리가 계산을 해보자면은 종가 기준으로, 크게 상승 말고 종가 기준으로 다음 상승 모멘텀까지만 계산하면은 최소값만 해도 151% 상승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만 보는 이유는 여기서부터도 고점 대비 대략 40%가 빠졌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까지만 최소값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151%가량 올라갔다라는 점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시 현재 이더리움 차트로 넘어와서 이렇게 월봉상 morning star candle이 발생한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과거 데이터를 가져왔는데요. 총 6번의 morning star candle이 발생을 했으며 5번의 상승에 성공했었고 총 1번의 상승 실패가 있었습니다. 이 총 1번의 상승 실패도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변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데이터로 넣어봤을 때 우리가 계산을 해보자면은 총 6번의 사례 중에 1번의 실패에 대한 확률적 값은 16.6%가 됩니다. 그럼 반대로 역설적으로 상승에 성공할 확률은 83.4%가 되겠죠. 그리고 말씀드린 이 backtesting 데이터 기반으로 상승률을 봤을 때 최고 상승률은 610%가 되고요. 그리고 최저 상승률은 35%, 그리고 평균 상승률은 189%가 됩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옛날에 메이플 스토리 해보셨죠? 메이플 스토리도 주문서를 바를 때 10% 주문서 바르는 것보다 60% 주문서 바르는 게 확률이 더 높은 거 아실 거예요. 트레이딩도 똑같아요. 차트에 100%는 없어요. 하지만 확률적 우위는 존재합니다. 제 기준에서 이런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더리움이 이렇게 월봉 마감만 해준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 상승 확률은 80%가 넘고요. 그리고 하락할 확률은 15% 정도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어디다 베팅을 하시겠어요? 그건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여기까지 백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